아하이. 엄마도 우산 좀 들어줘. 아쯔! 어, 내 까만 거야.
우와, 새다, 새. 야, 내가 드릴게, 그런 거.
아니, 아니, 아니.
아, 양념 찍어서.
아, 엄마 이거 엄청 잘 찢었지.
아, 아, 안, 안 해도 돼.
엄마 나 엄청 잘 찢었지.
따다키마스. 시작. 이타다키마스.
밥을 먹어야겠네. 아빠 그래야지. 그래야지. 아빠를 섬겨야지. 성현이는 아빠가 다 키웠는데. <laughs> 우리.
노란 버스 봐봐, 귀여워.
뭐가 있나요?
유튜버, 유튜버,
유튜버 누가야?
쭈창이, 유튜버 쭈창이.
음, 내려놓으세요.
아니, 동그리 감땡 반지.
이거 뭐야?
어디 어디? 아, 동그리 감땡 반지.
오니기리.
<laughs> 동그리 감땡 반지. 아, 이게 뭐야? 어, 미니 미니. <laughs> 이거 뭐야? 어, 나 이거.
이거 사고 싶어. 이거 봐.
잘 어울리네.
웃기다.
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백도 아니야, 백도?
이거 봐.
이거 백도 아니야, 백도.
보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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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글.
엄마, 근데 이거 원래 원래 보면 파란색인데 이건 파란색이야.
어. 뜨거운 게 열 올라오나 봐. 그치? 파란색이지?
지금부터 모이향 연구쇼 합니다. 안 보이는 수증기가 보입니다. 여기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아, 여러분 세 번째 보세요. 안 보이는 수증기가 보입니다. 여러분 수면 보세요. 자, 가자. 오, 간다. 신기하네. 와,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오, 네 번째. 와우, 진짜 신기하네.
냄새다.
이거는 모이향 이프츠하고 수증기하고.
근데 안, 안 타면 안 돼. 조개. 물이 초록색이야.
음.
물이 연두색, 연두색이야. 모르겠어.
다 해봐. 후후후. 이끄야. 안 뜨거워? 그럴 리가 없어.
안 뜨겁지요. 뜨거워.
먹어?
뜨거워. 그래서 못 마셔.
응.
근데 이것도 좀 뜨겁다. 와우. 아빠 한 입 일단 먹어봐. 맛있어?
소금, 간장,
저거 어디다가 찍어?
위에다가. 됐다.
이건 맛있어. 누르라고? 안 눌려. 안 눌린다. 잠깐만.
안 눌렸어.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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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세게.
안 눌렸어.
괜찮아 괜찮아 세게 세게.
아니.
어, 괜찮아 손이 오케이. 아, 어 잠깐만요. 아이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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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같이. 응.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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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어, 괜찮아? 어, 어. <laughs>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신기하네.
아, 고맙습니다 해야지.
대박. 예, 맛있, 예, 아리가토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뻥 뚫렸어.
이야. 오.
오, 신기하네.
가격도 있어. 아빠 한 번만 남겨줘.
사이다야.
사이다야?
먹다 많은 계란 먹어야지.
어, 진짜 맛있다.
음. 음. 음.
네, 드세요. 와, 이거 파가 산더미다. 와.
나 이거 싸가고 싶다.
뭐 밥을 많이 줘. 엄마,
우와. 이거는 이제 해물 들어간 거, 오징어랑 새우 들어간 거. 소희가 먹고 싶다는 거.
응.
일본 사람들과 제일 쉽게 먹어. 일본 사람들은 한 입만 딱 먹어.
이렇게 해서 이제 알아서 이렇게 이걸로 다. 팔천 원짜리. 너무 맛있어 보다. 이거 시킬까?
뭐 시키는 그거 비싼 그만해.
어? 짱구.
엄마, 여기 우리 거 온 거 아니지?
아니야, 골라서 먹어야 돼.
바로 저거구나.
꺼내. 그렇지.
아, 간다, 간다, 간다.
오, 간다. 오, 신기하다.
음.
자.
고맙다. 고맙다. 그래 싫어.
야, 저기요, 네 신발 안 보기로 했잖아요.
약간. 아니, 아니야. 엄마 신발이나 아빠 신발 보지 말라고 했지.
엄청 많아.
음. 우와, 나왔다.
어디다가? 여기?
지우이 세게 때려.
간발해! 지우이 간발해! 채우이 간발해!
할미 너무 보고 싶어. 너무 어쩌라는 거야?
가야지 이제 집에.
일본에서 운동화도 새로 샀어요.
네네. 어, 조심하시고. 자, 이제. 자, 이제 집으로 출발. 지우이 씨. 출발.